엘리트 음악교육 서울대 서정팀 하반기 학습 전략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은 좀 다르게 이렇게 화면 앞에 섰는데요. 저희 얼굴이 이렇게 너무 떡하니 있으니까 좀 부담이 되는데요, 선생님.
네. 너무 다른데요?
어, 그렇죠. <laughs> 많이 다른가요? <laughs> 이날은 좀, 네, 화장을 잘해주셔가지고요. 예, 저희 오늘이랑 조금 다르지만 같은 사람입니다. <laughs> 네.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하반기 학습 전략에 대해서 어, 얘기해 보려고 저희가 만났잖아요. 저희가 지금 기출반 진행하고 있는데 정말 그러니까 하반기가 아, 된 것이 맞죠. 저희가 이전에는 어떤 과정을 지나왔죠, 선생님?
네, 저희는 일, 이월에 기본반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네.
그래서 일, 이월 동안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의 구조화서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삼월, 삼에서 오월 동안 심화반이라 그래서 이제 그동안의 지식들을 조금 더 정리하고 심화시키는 그런 과정을 거쳤어요. 그런데 뭐 말이 심화반이고, 어, 말이 기출반이고 그렇지 사실 우리 지식이 정말 심화됐다라고 <laughs> 말하는 것은 하반기가 본격적인 시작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기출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기출 문제들의 정말 힌트들이 다 있으니까 그것을 보면서 이제 문제도 풀어보고요. 자신의 구멍도 발견을 하고 아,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정말 자기의 지식을 확장하는 그런 때가 아, 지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선생님. 선생님, 저희 기출반 지금 선생님들이 공부하고 계신데 어떤 점들을 조금 더 유의하면 좋을까요?
네, 뭐 기출반이라고 해서 뭐 크게 달라질 건 없겠지만요. 어쨌든 내가 모르는 부분을 찾아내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지식이 워낙 많고 깊고 하다 보니까 내가 어느 부분을 모르고 어느 부분을 잘 아는지 이 부분을 잘 가리는 것서부터가 사실 기출반의 시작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내가 어디를 알고 모르나를 판별해주는 기준이 기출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 문제를 내가 잘 풀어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아, 내가 이 부분이 부족했구나를 깨달아가는 그런 시간으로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기출반이라고 해서 막 새로운 지식을 저희가 막 배우고 그러다기보다는 사실 어떤 것이 더 중요하구나, 이런 거는 조금 덜 중요한 거구나, 그리고 내가 이런 거를 몰랐구나, 좀 자세히 공부를 이 파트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사실 깨닫는 데가 저희 기출반이잖아요. 그래서 이 여름을 정말 잘 보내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본 게임은 지금부터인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네,
서정팀에서는 기출문제를 연도별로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연도별로 풀이를 하다 보면 중요한 문제는 연도가 가면서 계속 심화되고 깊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맞아요. 네,
네, 덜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조금씩 옅어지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주제 중심으로 계속 이렇게 순서대로만 봤던 교재들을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느 부분을 확실하게 하고 어느 부분을 좀 연하게 하고 이런 명암을 가리는 그런 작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 기출반 다음에는 그 과정이 어떻게 예, 진행이 되죠?
네, 기출반은 일단 팔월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네,
저희는 보통 유월에서 팔월에 진행하는 기출반부터 본격적인 하반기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네,
기출반이 지나고 나면 집중반이라고 하는 서정팀만의 독특한 커리큘럼이 제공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는 실전반으로 모의고사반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인 시험 준비를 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집중반은 구월 한 달 동안이고요. 그러니까 실전반은 시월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선생님, 그럼 구월에는 뭘 집중을 해야 될까요? <laughs> 말이 지금 집중반이라고 저희가 붙어 있는데요. 네.
네. 자, 강의 시간을 최소화시키고요. 본인이 지식을 정리하는 시간을 많이 줍니다. 그럼 그동안 강사들은 뭐 하냐? 멘탈 관리를 하는데 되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과 끊임없는 상담을 진행을 하고 여러분의 지식들을 같이 채워주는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강의 시간보다는 수학, 수강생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훨씬 더 많이 갖는 시간이고, 대신 여러분은 자신의 지식들을 다 스스로 정리해가는 그런 시간, 정말 내 공부에 오롯이 집중하는 시간이다.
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여름이 지나고 사실 구월에 바로 첫 주에 와서 모의고사 보라 그러면 사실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죠? 자기, 맞아요.
네, 저희가 집중반을 만든 것도 그 이유 때문입니다.
네.
갑자기 모의고사를 들이대면 너무 무서워해요. 그리고 알던 것도 다 모르는 것 같은 긴장이 들곤 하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집중반을 통해서 내 마음에 집중해보고, 어, 또 내가, 어, 얼마큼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잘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좀 집중해서 채워주기를 바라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구월은 그러니까 자기 공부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갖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과 소통도 좀 많이 하고요.
네.
또 선생님들이 그동안 저희가 또 모의고사 준비도 하고 그런 기간이고 그 기간이 지나면 이제 정말 실전 연습을 하는 거죠.
네. 음.
시월부터는요. 네.
네. 음.
그래서 모의고사를 주마다 보면서 이제 정말 실제 시험처럼 자신을 훈련시키는 기간이 시월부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 하반기에 이 선생님들이 이제 공부를 이제 여름에 시작을 하시는데요. 어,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어, 음, 네.
저희가 한마디씩 네, 한번 음, 얘기를 남겨볼까요?
날씨가 굉장히 덥죠. 그리고 이제 이쯤 되면 음, 내 공부보다는 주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서 자꾸 옆 사람과 비교를 하는 작업들을 하게 되고, 나는 저 정도 되나, 나는 얼만큼일까, 이제 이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요. 결국 이 임용고사라고 하는 시험은 본인 자신과의 싸움이고 나의 기준에 따라서 움직이는 시험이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 기준이 잘못됐거나 부족했거나 하는 판단은 함께하는 강사들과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혼자서 고민하거나 옆에 친구를 보면서 막연히 두려워하기보다는 선생님들과 상의를 많이 해주시는 게 여러분의 멘탈을 붙잡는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음악이 정말 좋은 과목이잖아요. 근데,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마음을 먹고 시작을 했는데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음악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어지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막 들잖아요.
네.
근데 그 처음에 생각했던 그 마음을 떠올리면서 아, 그래, 나 되게 좋은 과목을 공부하고 있다. 그리고 남이랑 비교하지 말고요. 모든 사람이 공부하는 그 백그라운드가 다 다르잖아요. 공부하는 시간도 다르고 방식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자기의 길을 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
네, 그 확신을 주는 게 사실 저희한테도 가장 어려운 일 같아요.
맞아요. 네.
남과 다른 것이 정상이다라는 믿음을 주는 거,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고, 그래서 많은 수강생들과 많은 케이스들을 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혼자서만 고민하거나 잘 안 된다고 좌절하지 말고요. 뭔가 상의해주고 여러분보다 조금 더 공부를 아는 선생님들과 상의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지금 이제 유월인데요. 지금 포기하기엔 너무 이르지 않나요? <laughs> 이,
아니, 여러분, <laughs> 벚꽃 놓쳤잖아요. <laughs> 우리 공부하느라고 그 아름다웠던 벚꽃을 못 봤단 말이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내년 벚꽃을 학교에서 보는 벚꽃, 아름다운 벚꽃을 보려면 지금 포기하는 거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려면 진작에 벚꽃 시절에 <laughs> 포기를 할 것이지. 지금 유월이 넘어서 칠월 오면서 포기하는 일은 정말 더 힘들어지는 일이 될 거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어떻게든 여러분을 붙잡고 끝까지 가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희를 믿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하반기가 본게임의 시작입니다. 정말 여름 동안 여러분들 건강관리도 잘하고요. 그 다음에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의 공부를 그날그날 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충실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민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상담, 음, 신청해 주시고 저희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하반기 학습 전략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